배우 김용건이 혼외 임신 스캔들에 대한 허심탄회한 심경을 전했다. 6일 방송된 MBN 그랜파에서는 이순재, 박근형, 백일섭, 임하룡이 제주도로 골프여행을 떠나는 장면이 그려졌다. 특히 이날은 그랜파 4인방을 만나기 위해 김용건이 깜짝 손님으로 등장해 눈길을 끌었다. 1946년생으로 올해 76세인 김용건은 최근 39세 연하의 여성과 2세 출산을 두고 갈등을 빚어 논란을 야기했던 상황. 멤버들은 갑작스러운 김용건의 등장에 깜짝 놀랐지만 이내 격하게 반겼고 김용건은 한마디로 심려 끼쳐드려 죄송하다라고 사과했다. 이어 김용건은 주변에 물어봤더니 다들 뭐 어차피 하는 게 낫다고 했다면서 나중에 하나 일찍 하나 그 차이라고 했다. 그래서 용기를 얻었다라고 방송에 출연하게 된 계기를 전했다. 김용건은 제작진과의 인터뷰에서도 방송 출연에 대해 옳은 건지 신중할 필요도 있고 많이 망설였다라며 멤버들은 오랜 시간 반세기 이상을 봤던 분들이다. 어딜 가든 날 챙겨주셨다. 그게 얼마나 고맙냐라고 털어놨다. 이에 이순재는 어떻게 할지 초기에 걱정을 했다. 그래도 역시 김용건이구나 싶었다라며 격려했고 김용건은 민망스러운 일이지만 나중에 돌 때 초대하겠다라고 너스레를 떨었다. 이후 김용건은 멤버들과 식사를 하며 혼외 임신 스캔들이 터진 후 백일섭에게 전화가 3번 걸려왔던 일을 언급했다. 당시 백일섭은 소주 한잔 하자. 괜찮다. 힘내라. 멋지다 등의 말로 김용건을 응원했던 것. 김용건은 백일섭에 대해 고마웠다. 말을 안 해서 그렇지 정말 나락으로 떨어져 있는 상황이었다면서도 내가 세계적으로 7만 명 중에 한 명이다. 가 들어올 것 같다. 김용건의 힘이라고 외쳐 웃음을 안겼다. 서은혜 프리랜서 에디터 허프커리어@gmail.com.